팔 점 팔 인치 IPS 유형 C 보조 화면 USB-C 인터페이스 컴퓨터 모니터링 CPU GPU RAM Dislpay 스마트 화면 AIDA 육십사 필요 없음. 육만 육천백이십칠 원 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팔 점 팔 인치 IPS 유형 C 보조 화면 USB-C 인터페이스 컴퓨터 모니터링 CPU GPU RAM Dislpay 스마트 화면 AIDA 육십사 필요 없음. 육만 육천백이십칠 원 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팔 점 팔 인치 IPS 유형 C 보조 화면 USB-C 인터페이스 컴퓨터 모니터링 CPU GPU RAM Dislpay 스마트 화면 AIDA 육십사 필요 없음. 육만 육천백이십칠 원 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팔 점 팔 인치 IPS 유형 C 보조 화면 USB-C 인터페이스 컴퓨터 모니터링 CPU GPU RAM Dislpay 스마트 화면 AIDA 육십사 필요 없음. 육만 육천백이십칠 원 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